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 제십이 판 백삼십칠 페이지 제오 장 노동시장에서의 마찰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 추천합니다. 지금까지의 노동시장에 대한 분석에서는 사용자들에 대한 노동시장이 두 가지 특성을 갖는다는 것으로 취급되었다. 첫째, 사용자들이 지급해야 하는 임금은 시장에 의해 주어진다. 즉, 기업에 대한 노동공급 곡선은 시장 임금 수준에서 수평인 것으로 가정되었다. 만약 사용자가 현행 시장 임금보다 낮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한다면 그 근로자들은 즉시 이직하여 현대 시장, 현행 시장 임금을 지급하는 기업으로 옮기기 때문에 사용자는 현행 시장 임금보다 낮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사용자는 시장 임금으로 원하는 모든 노동을 확보할 수 있으며 따라서 더 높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것은 그 비용만을 올릴 뿐이며 생산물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낮추게 된다. 제삼 장에서 주목한 바와 같이 생산물 시장의 독점 기업만이 자신들이 지급해야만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고도 여전히 생존할 수 있다. 완전경쟁 생산물 시장의 개별 사용자들은 임금 설정자가 아니라 임금 수용자로 간주되어 왔으며 그들은 노동시장에서의 임금 배정이 이루어져 얼마나 많은 노동과 자본이 고정되어야 하는가와 관련이 있다. 둘째, 모든 노동비용이 가변적인, 즉 근로자의 근로시간에 정확히 비례하는 것으로 취급되었다. 시간당 임금 같은 가변 노동은 매 기간 발생하며 물론 만약 근로시간이 줄어든다면 감소될 수 있다. 모든 노동비용이 가변적이라고 가정함으로써 실제로 시장 조건의 변함에 따라 기업들이 즉각적으로 사, 자신들의 노동 투입량과 관련 비용을 조정할 수 있다고 가정되고 있다. 이 장의 목적은 수요 또는 공급 조건이 바뀔 때 자신들의 행태를 바꾸는 것이 비용을 발생시킨다는 것을 근로자와 기업 모두가 안다고 가정할 때 노동 수요가 어떤 영향을 받는지를 고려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말하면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더 높은 비용은 근로자와 기업으로 하여금 변화에 더 저항하도록 할 것이기 때문이다. 경제학자들은 물리학으로부터 개념을 막연하게 빌려와서 이 비용을 노동시장의 마찰을 일으키는 야기하는 것으로 백삼십팔 페이지 이야기하고 있다. 이 장에서는 노동시장, 노동시장에서의 마찰의 시사점을 분석할 것이다. 즉, 근로자들이 사용자들을 바꾸는 데 비용이 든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기업들도 근로자들을 채용 또는 해고하는 데 비용이 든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가정하는 것의 시사점을 살펴볼 것이다. 첫째 줄에서는 근로자들이 사용자 사이를 이동할 때 근로자에게 발생하는 비용의 노동시장 효과를 분석하면서 시장의 근로자 측면에 관한 마찰을 살펴본다. 사용자를 바꿀 때 근로자에게 발생하는 비용이 증가함에 따라 기업들이 내리는 채용 결정은 특히 정부가 부과하는 강제임금이 존재할 경우 완전경쟁시장 모형의 예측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임금과 노동시장 경험, 사용자의 근속연수, 그리고 실업 사이에 관찰되는 상관관계에 관한 근로자 이동 비용의 시사점도 또한 간략히 조사될 것이다. 이 장의 마지막 세 절에서는 고용 수준을 변화시킬 때 사용자들이 부담하는 비용에 대해 분석할 것이다. 성격과 시간과 관련이 있는 가변 노동 비용과 오로지 채용된 근로자 수와 근로자들을 채용하고 훈련하는 데 있어서의 기업의 투자를 포함하여 관련이 있는 준고정 비용이 구분될 것이다. 시장의 사용자 측면에서의 준고정 비용의 존재는 기업의 초과 근로 사용, 일부 근로자를 훈련시키려 하지만 다른 근로자들은 훈련시키지 않는 기업의 의사결정, 경계하강 시도가 일시하고 되는가, 보수와 생산성 사이의 관계, 그리고 고용보호 법안이 일자리 증가에 미치는 효과와 관련하여 다루게 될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한다. 일 번 시장의 근로자 측면에 관한 마찰. 이 절에서는 우선 근로자들이 사용자 사이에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동할 수 있다고 가정하는 것의 주요 시사점들과 이 시사점에 반대되는 증거가 분석될 것이다. 그 뒤 근로자의 이동에는 비용이 든다는 가정을 기초로 한 임금과 고용결정의 모형을 구축하고 이 모형의 노동시장 예측을 살펴볼 것이다. 양가로 일 번 일물일가의 법칙. 근로자들이 비용을 들이지 않고 사용자 사이를 이동할 수 있다는 가정을 기초로 한 노동시장의 단순 모형은 같은 직종 내에서 동일한 숙련도를 가진 근로자들은 동일한 임금을 받을 것이라는 강력하고도 테스트할 수 있는 예측을 제공한다. 이러한 예측의 함의는 일물일가의 법칙으로 알려져 있으며 근로자가 지체 없이 그리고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사용자로부터 사용자로 이동할 수 있다는 가정에 확고한 기초를 두고 있다. 만약 현재 시장 임금을 백삼십구 페이지 지급하고 있는 기업이 시간당 일 페니라도 적게 지급하려고 한다면 이 기업은 현행 시장 임금을 지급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모든 근로자들을 즉시 잃을 것이라고 이 모형은 가정한다. 더욱이 사용자는 현행 임금, 현행 시장 임금을 지급하고도 자신이 원하는 모든 근로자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시장 임금보다 더 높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것으로부터 아무런 혜택을 받지 못한다. 따라서 동일한 숙련도를 가진 모든 근로자들은 동일한 임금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시장은 보장할 것이다. 이러한 예측의 문제점은 이 예측이 사실에 의해 지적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 모두 매우 비슷한 수준의 생계비가 필요한 중간 규모의 주도인 알바니, 매디슨 그리고 새크라멘토에 등록된 간호사들이 평균적으로 이십칠 점 구팔 달러, 삼십삼 점 구삼 달러 그리고 오십삼 점 삼칠 달러의 시간당 임금을 받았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가? 새크라멘토가 시간당 임금이 매우 비싸네요. 어떻게 시장이 고용서비스 기업 총무과 직원들의 임금을 보험업체를 위해 일하는 그들의 상대자들보다 십오 퍼센트 낮은 시간당 평균 십칠 점 영오 달러로 허용됐는가에 대해서도 의문을 가질 수 있다. 만약 근로자들이 사용자들 사이에 완전한 이동성을 갖는다면 이러한 지역적 기업 간 또는 산업 사이의 직종 내 임금 격차는 유지될 수 없을 것이다. 각주에서 주목한 바와 같이 고임금과 저임금 기업의 근로조건이 매우 다르지 않다면 저임금 기업에서 일하는 이러한 직종의 근로자들은 이직하고 설사 그것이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 또는 자신이 일하는 산업을 바꾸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고임금 기업으로 이동한다. 이러한 임금 차이가 관찰된다는 사실은 근로자의 이동에 비용이 든다. 따라서 어떤 방식으로든 이동이 제한된다는 것을 암시한다. 예를 들어 알바니의 간호사들이 새크라멘토에서의 임금이 더 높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일단 그 사실을 알았더라도 그들은 지원하고 면접하며 대륙을 횡단하고 자신들이 알바니 친구들과 친지들을 떠나야 하는 데에 비용이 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 내에서 보다 높은 임금을 지급하는 기업 또는 산업으로 이동하려는 근로자들도 비슷한 비용을 부담할 것이다. 그들은 우선 정보를 획득하는 백사십 페이지 불편함을 감수해야만 하며 그 뒤 새로운 사용자에게 지원하고 이동하는 비용을 부담하여야 한다. 이러한 비용 이동의 일부는 성격상 화폐 비용이지만 이력서 인쇄, 면접을 위한 의복 구입, 이동수단 임대, 모든 고용의 변화는 또한 비화폐 비용을 수반한다. 즉, 면접, 지원과 면접을 마치고 현재 일자리에서의 가치 있는 비임금 혜택, 융통성 있는 일정, 구체적인 직무, 사용자의 위치, 동료들과의 교제 기회를 포기하는 데에 시간, 비용과 새로운 고용 장소를 향해 익숙한 것을 떠나는 스트레스가 그것이다. 근로자들이 이러한 비화폐 비용을 평가하는 방법은 다를 가능성이 있으며, 따라서 일부 근로자들이 다른 근로자들에 비해 이동이 매우 괴롭다는 비용이 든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로자의 이동에 비용이 든다고 가정하는 것은 개별 사용자들에 대한 노동공급 곡선의 형태에 근거를 제공하는 엄청난 이론적 시사점을 가지고 있다. 앞에서 가정한 것과 같은 수평이 아니라 근로자의 이동에 비용이 든다고 가정할 때 기업에 대한 노동공급 곡선을 우상향하게 된다. 그림 오 점 일의 굵은 선으로 나타내는 관계를 고려하기로 하자. 만약 A기업이 예를 들어 시간당 구 점 이오 달러를 지급하고 있는데 이를 구 점 영 달러로 인상하기로 결정한다면 이 기업이 자신을 위해 일할 용의가 있는 근로자 수를 이 제로에서 이 에이치로 늘릴 수 있다. 인상된 임금은 다른 기업으로부터의 이동 비용이 상대적으로 작은 근로자들을 유치하도록 하며 기존 근로자들이 이직할 기회를 감소하게 된다. 그러나 일부 근로자들은 이 충분하지 않은 보수 증가를 위해 사용자를 바꾸는 것은 너무 비용이 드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이 임금 인상을 통해 시장의 모든 다른 근로자들이 유치할 가능성이 없다. 마찬가지로 만약 A기업이 임금을 구 달러로 낮춘다면 이 기업은 아마도 기존 근로 백사십일 페이지 자들의 일부를 잃게 될 것이지만 이동 비용 때문에 근로자 모두 잃게 되지는 않게 됨에 따라 이 기업이 유치할 수 있는 근로자 이엘로 감소한다. A기업의 임금 변화에 대해 이러한 반응을 그린 공급 곡선은 그림 오 점 일의 굵은 선으로 보일 것이다. 이동비용의 증가가 A기업이 직면하는 공급 곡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동비용이 더 커지면 임금 인상은 노동 공급의 더 작은 폭의 증가를 발생시키며 임금 감소는 노동 공급의 더 작은 폭의 감소라는 결과를 가져온다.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림 오 점 일로 되돌아가 보자. 구 점 오 달러의 임금 인상이 기업에 대한 노동 공급을 단지 이엠으로 증가시키고 구 점 영 달러의 임금 감소가 노동 공급이 단지 이엔으로 감소시킨다고 가정하자. 이러한 반응이 만드는 노동 공급 곡선은 그림 오 점 일에서 굵은 선보다는 수직에 더 가까운 덜 탄력적인 점선으로 나타난다.
노동공급 곡선의 탄력성은 노동공급 변화율이 제시되는 임금 변화율로 나눈 것으로 정의된다. 따라서 근로자들의 이동비용이 크면 클수록 기업이 직면하는 노동공급 곡선은 더 수직에 가깝게 되는 경향을 보일 것이다. 반대로 이동비용이 감소함에 따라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기업에 대한 노동공급 곡선은 평평해질 flatten 것이고 또 탄력적이 될 것이다. 개별 기업에 대한 노동공급이 시장 임금 수준에서 수평, 따라서 완전 탄력이 되는 것은 이동비용이 영인 특수한 것이다. 흥미롭게도 기업이 지급하는 임금이 새로운 지원자들을 유치하는 기업의 능력은 물론 그 근로자들의 이직 가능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최근의 여러 연구들의 그 크기가 무한과는 거리가 먼 개별 근로자들에 대한 노동 공급 탄력성을 제시한다고 합니다. 그 그림 오 점 일 잘 암기해 두시고 그 답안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